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뇌졸중에 대한 오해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과 대응을 준비해야 되는지 핵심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꾸준한 실천이야말로 뇌졸중으로 인한 심각한 후유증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첫 번째, 누구나 발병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뇌졸중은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에게서 더 자주 나타나지만 그렇다고 해서 건강한, 건강해 보이는 분들에게 절대 일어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스트레스가 극심, 극심하거나 흡연과 음주를 장기간 해온 경우, 비만이나 운동 부족이 심한 경우에도 뇌졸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와 상관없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나는 젊으니 괜찮다 라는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어떤 체질이나 환경에서도 뇌 건강에 해로운 습관이 쌓이면 어느 순간 갑작스럽게 발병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위험 요인을 파악하고 적극적인 개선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물론 말은 쉽죠. 그 원인을 모르고 예방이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이런 <laughs> 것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꼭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평소 생활 습관을 바로잡고 정기검진을 통해서 몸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예방은 정말 어렵고 번거롭지만 발병 후에 고통이나 후유증을 생각하면 훨씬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예방 중에서도 할 수 있는 예방이 있죠. 고혈압, 당뇨 관리 같은 겁니다. 두 번째, 젊은 층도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뇌졸중은 흔히 중장년층 이상의 질환으로 여겨지지만 최근에 이십 대, 삼십 대에도 발생하는 사례가 점차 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지나친 업무 스트레스와 밤낮이 바뀌는 불규칙한 생활, 뭐 즉석식품 위주의 식습관 등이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은 잘 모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또한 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원인으로 지목하기도 하지만 이것 또한 예상만 하는 것이지 확실히 원인이다 그렇게 알긴 어렵죠. 결국 원인은 잘 모르지만 젊은 층에서도 뇌졸중, 즉 중풍이 잘 발견되고 있다. 자꾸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운동 없이 계속 피로를 쌓아가는 것도 문제겠죠. 결국 젊은 뇌혈관이라 하더라도 손상될 위험이 커지겠죠.
젊은 뇌졸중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초기 증상을 놓치기 쉬워서 치료 시기를 놓치면 영구적인 장애가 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 불문하고 뇌졸중, 중풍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스트레스 관리, 고혈압 당뇨 관리 같은 것이 중요합니다. 사소한 두통이나 어지럼증 등이 계속 반복된다면 가볍게 넘기지 말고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빠른 치료만으로 완치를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뇌졸중이 일단 나타났다면요, 신속하게 병원에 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그러나 빠르게 병원에 도착한다고 해서 무조건 완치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뇌졸중, 즉 중풍은 빠르게 병원에 가면 될 것 같은 그런 뉘앙스의 강의나 설명들이 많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오면 회복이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진 부위의 손상이 일정 부분 진행되면 기능 회복이 어려울 정도의 영구적 손상이 그 순간 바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발생 후에 뭐 세 시간, 뭐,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골든타임을 정해서 이 시간 안에만 병원에 오면 혈전 용해제, 즉 혈관을 막은 그 피떡을, 어떤 덩어리를 녹이면 뚜렷한 호전을 기대할 수 있다고 알려줬었지만 지금은 출혈 위험이 오히려 커서, 즉 부작용이 더 많아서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발병 후에 조기 진단과 치료는 매우 중요하지만 이미 손상된 뇌세포를 완벽히 되돌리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미리 위험 요인, 특히 고혈압, 당뇨 같은 요인이 있다면 꼭 관리를 하고 예방에 힘쓰는 것이 정말 현명한 일이 되겠습니다. 만약 뇌졸중이 발병했다면 빠른 응급조치 물론 중요하죠. 그리고 재활치료 꾸준히 하는 수밖에 없죠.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 번째, 혈압만 집중 관리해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혈압이 뇌졸중의 대표적인 원인이고 이것만 관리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뇌졸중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지만 또 이것만 관리하는 것은, 어, 완벽하지 않죠. 물론 우리가 완벽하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콜레스테롤 수치, 그리고 혈당, 체중, 스트레스 관리, 흡연, 음주 같은 그런 나쁜 습관을 또 끊는 것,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뇌혈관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이런 행위들을 함으로써 뇌혈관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당뇨병이 있으면 혈관 손상이 빨라지고 고지혈증이 있으면 혈관벽에 노폐물이 쌓여 막힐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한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혈, 혈압 자체를 급격하게 막 올릴 수가 있어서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뇌졸중 예방을 위해서는 여러 위험 요인을 종합적으로 살펴야 됩니다. 정기검진을 통해서 내 몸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고, 만약 뇌가 내가 정말 너무 걱정된다 그러면 검진만 가지고는 안 되고 전문가를 찾아가서 직접 더 심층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각 요소를, 결국 건강에 관련된 각 요소를 골고루 관리하는 것이 최선책입니다. 운동과 휴식을 균형 있게 유지하고 의사의 조언에 따라서 복합적인 개선책을 실천하면 훨씬 더 뇌 건강을 찾을 수 있겠죠. 어, 우리가 살면서 건강을 그렇게 최우선으로 하고 어, 내 몸이 우선이야, 나 일보다 내 몸이 훨씬 중요해, 그렇게 하기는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 것 자체가 제 생활에 굉장한 무리를 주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어, 중요하기 <laughs> 때문에 몸을 축내가면서 열심히 또 하고 있는 건데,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어, 정말 이거 중요한데요. 특정 식품이나 보충제로 뇌졸중, 중풍을 예방할 수 있다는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오메가쓰리가 든 생선, 항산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풍부한 채소, 과일 같은 것들이 뇌졸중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실 겁니다. 어, 듣고 있다 보면 어, 꼭 사 먹어야 될 것 같고, 오메가쓰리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그것만 먹으면은 뭔가 뇌졸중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 안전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특정 음식이나 보조제를 몇 가지 섭취하는 것만으로는 예방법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뇌졸중은 음식, 운동, 스트레스, 뭐 수면, 체중 등 여러 생활 요인의 균형이 무너질 때 찾아오는 질환이고, 아무런 요인도 없는데도 찾아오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많이 알지 못해요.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조차도 아는 척을 되도록 안 하고 싶은데, 제 유튜브에 관통하는 메시지는 우리가 아는 것이 별로 없다. 어, 그래서 예방과 원인은 알기 어려우니까 이미 발생을 했다면 발생한 것을 최대한 빨리 치료하고 알려진 치료로 하자. 그런 메시지입니다.
뇌졸중은 음식, 운동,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지만 완전한 예방을 원하신다면 음, 방법이 <laughs> 없습니다. 방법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고혈압, 당뇨 관리하시고 지금의 식습관과 생활을 관리하는 것 외에 뭘 더 할 수 있을까요? 특정 음식이나 보충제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기 때문에 어, 이런 거라도 좀 내려놔야 여러분들이 좀 덜 힘들지 않을까, 예방하기 좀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의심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인 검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꽈리, 혈관이 부풀어서 터질 것 같다든지 아니면 혈관이 막혀서 뇌경색이 오려고 한다든지 그런 걸 미리 파악해서 약을 드시거나 시술로 터질 만한 그런 혈관을 미리 없애는 것이 가장 여러분들이 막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 뇌졸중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지만 잘못된 상식과 부주의 때문에 대응 시점을 놓치면 생명을 위험할 정도로 위험해지기도 합니다. 물론 예전처럼 막 혈관을 뚫고 그런 거는 지금 하지 않지만 그래도 병원에 빨리 가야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관삽관이나 중환자실이 필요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며칠 어, 정신이 없다가 그 다음에 깨는 경우도 있습니다. 평소의 생활 습관과 건강검진을 통해서 적절히 여러분들이 나쁜 습관을 예방하고 이상 징후가 느껴지면 신속하게 의료진 도움을 받는 것이 핵심입니다. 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여러분들 고혈압, 당뇨 정말 관리 잘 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혈압, 당뇨는 알려진 뇌졸중의 원인이고 고혈압, 당뇨를 관리 잘하면 뇌졸중을 상당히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약 잘 드시고 기저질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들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였습니다.